메시지가 하나 왔어요. 어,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보냈는데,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을 부정하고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짓밟으며 종북, 중국 사대주의에 빠진 반국가 세력이 권력을 휘두르게 둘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맞죠, 여러분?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저희 대한민국 어떤 나라입니까? 특히 파주. 대한민국 안보 일 번지 파주입니다.
아, 여기 앉아서 안 돼.
지금 파주, 현실의 파주 어떻습니까? 말이 안 되죠? 네. 어이상실입니다, 지금. 네. 이러한 파주를 저희가 지켜야 됩니다. 파주의 자존심을 지켜야 됩니다.
나 지금 앉아 있는데 의자에.
엊그저께 티비 보셨겠지만 상대 당에서 이백 석을 차지해서 대통령을 탄핵하겠다고 그럽니다.
응, 앞으로. 예, 그래요. 응.
이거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리가 대통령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대통령 선거 때 여기 계신 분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눈비 맞아가면서 정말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모든 걸, 모든 열정을 다 바쳐서 우리가 대통령 만들었습니다. 우리 대통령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지금 아, 여러분들 매스컴 통해서 잘 알고 있지만 대한민국이 절대절명의 위기입니다. 사월 십일 총선 어디서부터 승리해야 됩니까? 우리 파주에서부터 파주 갑, 을, 파주에서 승리를 해서 파주를 지키고 경기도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정말 똘똘 뭉쳐서 힘을 모아주셔야 됩니다. 파주 갑, 을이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정말 저희, 저희들에게 힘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한길룡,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는 그냥 오로지 뚝심으로 버텨가는 사람입니다. 뚜벅뚜벅. 하지만 저는 파주 발전을 위해서 정말 모든 열정, 모든 걸 헌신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사월 십일, 사월 구일 열두 시까지 저는 선거운동 할 겁니다. 열두 시까지 모든 열정을 다 바쳐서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주 발전 꼭 시켜놓겠습니다. 저는 파주 발전을 어떻게 해야 파주 발전이 되는지 일머리를 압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전철 통일노선 제가 원외 당협위원장인데도 원희룡 국토부 장관한테 건의하고 그래서 어, 연구 용역 삼억 원 반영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철 삼 호선 꼭 완성시켜야 되겠죠? 네. 케이티엑스 문산 연장시켜야 되겠죠? 네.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저랑 우리 박영우 후보 열심히 뛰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자, 파주의 승리, 우리 파주의 자존심, 사월 십일 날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시면 꼭 승리해서 파주의 자존심 꼭 세우고 파주 살리고 경기도 살리고 대한민국 꼭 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